새로 나온 기사 함께 공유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일 분기 미국 스타트업 투자 구십조. 그런데 문제는 반도체, 배터리 주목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의 생각에는 절대 변함이 없습니다. 앞으로 많은 섹터 분야 중에 특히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는 아주 급성장을 할 것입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한동안 정체되거나 하락하거나 문제 안 됩니다. 그것을 길게 본다 그러면 반도체와 배터리만큼 성장성이 충분한, 충분한 그러한 섹터 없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스타트업, 그 스타트업이 그 이 벤처 기업들 아닙니까? 그 벤처 기업들, 그, 어, 벤처 비즈니스 모험 기업이라 그러죠. 신생 창업 기업을 이 뜻하는 말이에요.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처음 사용이 된 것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이 회사를 만들어서 아주 좋은 아이템을 만들어내고 사업을 그런 기술 기반의 회사를 만들어내는 것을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반도체, 여러분들도 생각날 거 아닙니까? 생각할 것이 아니에요? 앞으로 사 차 혁명 시대에 점점 인구, 어, 이 문명이 발전돼 갑니다. 반도체가 쓰임새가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자동차만 보더라도 내연기관에 비해서 전기차로 넘어가는 과정에 반도체가 내연기관 휘발유차에 비해서 전기차는 네 배 이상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자율주행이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로 갈수록 반도체는 점점 고성능 반도체, 더 비싼 반도체, 또 반도체 수량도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또 로봇, 또 메타버스, 뭐 엄청나게 많은 이 분야로 뭐 항공 모빌리티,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너무너무 많은 분야로 반도체가 점점 많이 쓰이게 될 것입니다. 배터리 그동안 말씀 많이 드렸죠. 앞으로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생산량, 판매량이 매년 배로 늘어나는 그러한 상황에서 전기차 나가는 대로 그대로 배터리도 똑같이 나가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올 유월 일일부터 중국이 자동차 취득세 절반 인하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중국 당국이 자동차 구매세, 이 취득세죠. 오십 퍼센트 인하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코로나 이 재확산에 따른 이 봉쇄 여파로 인해서 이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중국 자동차 시장 수요를 끌어올리기 위함으로 당연히 해석이 되는 거죠. 중국의 재정부 세무총국이 어, 일부 승용차 차량 구매세 감면과 관련해서 고시를 발표해서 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엔진 배기량이 이 점 영 리터 이하인 승용차 이 구매세를 현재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절반 인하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가격으로 판매 가격이 삼십만 위안, 약 오천육백만 원 이하인 승용차에 해당이 됩니다. 신차 구매에 따른 이 세금을 낮추는 거예요. 올해 연말까지. 전기차 업체들을 비롯해서 자동차 업체 모두에게 당연히 호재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에요. 근데 이 호재가 대도시 봉쇄, 이것이 해제된 것이 일 번 호재입니다. 가장 큰 호재예요. 상하이의 이천오백만 인구면 우리나라로 비교한다 그러면 서울, 경기 인구 다 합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핵심이 서울 및 경기도 수도권 아닙니까? 정말 수도권이 재난 영화에서나 나올 듯한 완전히 시간이 멈춰버린 두 달 동안 그것도 생각을 해보세요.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중국은 전기차 분야 세계 선두다. 테슬라 세계 판매량 절반이 중국을 차지하고 있고 테슬라 작년 중국 판매량 세계 판매량의 절반 이상 하고 나왔습니다. 공장도 더 확장시키죠. 중국이 도시봉쇄를 하더라도 워낙 전기차 분야에서 세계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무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작년에 테슬라가 구십삼만 오천 대, 그러니까 구십사만 대 판매를 했는데 반 이상이 중국에서 판매됐습니다. 앞으로 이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나갈 것입니다. 최근 중국의 이 신에너지 자동차, 전기 자동차죠. 이 산업은 눈에 띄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상하이와 이 지린성 등의 자동차 생산 거점이 코로나 확산으로 봉쇄가 됐잖아요. 생산에 차질을 빚은 상황에서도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도시별로 많이 봉쇄가 됐죠. 중국의 신에너지 자동차가 판매량이 백사십구만 대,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났어요. 올 일월부터 사월까지의 중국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이 도시 봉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판매량의 두 배 이상이 늘어났습니다. 그 판매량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업체 테슬라가 삼 위였습니다. 그 테슬라 하나를 제외하면 모두 중국 기업이에요. 내연기관차, 중국이 어떻게 세상, 세계에 판매를 합니까? 중국 내연기관차 누구도 쳐다도 안 보죠. 그런데 전기차는 다릅니다. 중국은 이천십육 년부터 보조금 지급 등 이 다양한 재정 지원책을 마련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신에너지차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중국 정부에서 목표로 하고 있어요. 중국 정부에서 밀고 있어요. 신에너지 전기차, 반도체, 또, 어, 신에너지, 새로운 에너지죠. 그린 에너지, 태양광 이런 쪽으로. 일본의 자동차 기업 닛산, 거기 씨이오가 뭐라 그랬냐면 중국 현지 브랜드가 갈수록 강해지고 있다.
일부 글로벌 브랜드는 중국에서 삼 년에서 오 년 이내에 사라질 수 있다 라고 경고까지 한 상태입니다. 또 하나의 기사를 보면 중국의 씨에이티엘, 삼성 에스디아이 제치고 비엠더블유의 원통형 배터리 첫 공급하고 나왔습니다. 원통형, 동그란 거, 우리 원통형 배터리 많이 쓰죠. 뭐, 어, 리모컨이라든지 또 집에 그 저, 어, 키, 번호 키로 쓰는 것들, 뭐 이 많이들 쓸 거예요. 모두 후레쉬라든지 여러 가지 많이 써요. 이 원통형 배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꽉 잡고 있어요. 그런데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치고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비엠더블유의 원통형 배터리를 첫 공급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차세대 플랫폼으로 탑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급망 구조 재편이 될 것이다 하고 나와 있어요. 독일 비엠더블유가 원통형 배터리 셀 공급사로 중국 씨에이티엘을 낙점을 했습니다. 시장 예측과 달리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치고 씨에이티엘이 먼저 원통형 배터리 공급망에 진입을 했습니다. 원래 삼성 에스디아이가 원통형 배터리의 강자거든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미국의 원통형 배터리 공장을 승인을 받아서 니콜라 루시드에 공급을 하게 됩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축구장 삼백칠십 개 규모, 엄청나죠? 축구 경기장 직접 뭐 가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저는 뭐 많이 가봤습니다. 축구 좋아하니까. 더구나 내일 우리 국가대표 대 브라질 네이마르 대 손흥민 여덟 시에 시합합니다. 이거 뭐 무조건 꼭 봐야죠. 저는 축구 중에 축구장 삼백칠십 개 규모 그랬더니 갑자기 또 축구 생각납니다. 저는 축구 중에 가장, 어, 재밌는 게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 축구 시합이 평가전이든 뭐 월드컵이든, 어, 축구 국가대표 경기가 가장 좋아요. 그 다음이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자, 축구 얘기 거기까지 끝. 엘지 에너지 솔루션 축구장 삼백칠십 개 규모 어마어마한 공장입니다. 미국의 원통형 배터리 공장 부지를 확보를 했어요. 앞으로 추-, 추가로 투자를 통해서 투자비를 약 삼조 원까지 늘립니다. 이 보통 투자가 씨에이티엘이나, 어, 어, 씨에이티엘이 아니라 티에스엠씨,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뭐 인텔 이런 데처럼 이 반도체는 투자 비용이 엄청나요. 막 수십 조씩. 그런데 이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분야도 조 단위로 투자를 합니다. 미국의 애리조나주에 공장을 만들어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근데 거기에 애리조나주에 니콜라 루시드 모터스가, 이 전기차 제조사가 그 인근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 애리조나에서 만들어서 애리조나 공장에 있는 니콜라 루시드에다가 공급을 하게 되는 거죠.
국내 배터리 업체 중에서 북미 시장에 이 원통형 배터리 이 전용 독자 생산 공장을 건설하는 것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처음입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이 원통형 배터리 생산 능력을 선제적으로 확보를 해서 앞으로 급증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규모 투자를 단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배터리 지금 뭐 조금씩 떨어진 거 문제 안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장기 투자 아닙니까? 장기 투자 십 년 후 봅시다 아니에요. 적어도 일 년, 이 년, 삼 년 후에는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또 반도체 시장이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